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 오월이 다가오면서 올해의 운세를 사주학과 풍수지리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전체적으로 안정과 조화 그리고 전환의 시기로 나타납니다. 개띠 특유의 충직함과 정직함, 따뜻한 인간미가 올해 오월에도 발휘될 전망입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오랜 경험과 인생의 지혜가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며 올해 오월에는 평소 마음속 깊이 간직하신 소신과 인내가 여러 다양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의 경우 사주에서는 수, 목, 금, 토, 화의 기운들이 서로 상생과 상극의 관계를 이루며 운세에 다채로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특히 만약 평소 평온한 운세를 유지해온 분이라도 오월에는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감정의 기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는 천구백사십육 년이 특정한 대운과 세운이 맞물리면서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해로 해석되는데 개띠의 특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특히 오월은 계절적으로 봄에서 여름으로의 넘어가는 시기로 새롭게 시작되는 기운이 자리 잡으면서 재물운, 건강운, 인간관계운 등 각 분야에서 변화가 감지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내면을 깊이 살펴보고 주변의 기운을 세심하게 헤아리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축적해온 경제적 경험과 인내심이 이번 오월 재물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업이나 투자 그리고 금융 관련 결정에서 각별한 주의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최근의 경제 상황과 사회적 불안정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유입되는 기회도 있지만 동시에 잠재적인 위험 요소 역시 상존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고 기존의 재정 관리 방식을 다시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손익 계산과 투자 관련 모임, 재테크 정보 교환 등을 통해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면 예상을 뛰어넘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물운뿐만 아니라 인연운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신중한 접근과 믿음직한 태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이로움을 가져올 것입니다. 건강과 심리적인 안정면에서도 오월은 꾸준한 관리와 주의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로서 오랜 세월을 보내오면서 몸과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아실 텐데 이번 달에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로가 누적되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나 잠재적인 만성 질환의 위험 징후에 대해서 미리 대비해 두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평소 규칙적인 생활과 올바른 식습관 유지, 적절한 운동 및 명상과 같은 자기 개발 시간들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정신적 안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또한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과의 건강 관련 소통을 통해 스스로의 몸 상태를 세심하게 점검하는 습관은 불시에 닥칠 수 있는 건강의 태세 불량 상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오월에는 풍수지리의 관점에서도 환경정돈과 공간 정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주와 달리 풍수지리는 외부 환경이 개인의 운세에 미치는 영향을 세심하게 살피고 이를 통해 좋은 기운이 순환될 수 있도록 돕는 학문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의 집이나 사무실에서는 가구 배치나 소장품, 식물 등을 재배치함으로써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현관문이나 주방, 거실 등 주요 공간에 양방향의 기운이 드나드는 요소들을 배치하면 전체적인 운세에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공간을 어둡거나 답답하게 느껴지셨다면 적절한 조명과 밝은 색채의 활용, 그리고 미니멀한 인테리어 변경으로 재정비하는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사무실이나 작업 공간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작은 소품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운동장처럼 긍정적 에너지가 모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회적 관계나 인간관계에서는 평소 신뢰를 기반으로 쌓아온 인맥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의 따뜻하고 정직한 성품은 해마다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아 왔으며 이번 오월에도 그러한 매력이 더욱 돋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오랜 시간 쌓아온 인간관계에 변동이 생길 수 있다는 점에서 부드러운 대화와 서로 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의견 충돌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감정을 추스르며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는 지속적인 소통과 격려, 그리고 때로는 조언을 주고받는 과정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좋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정의 기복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한 마음가짐을 유지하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오월의 전반적인 운세를 바라볼 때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께서는 인생의 오랜 경험이 자산이 되어 예상치 못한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주와 풍수지리에서 전해주는 메시지들은 모두 자기 자신과 주변 환경의 균형을 이루며 그 흐름에 따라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내디디라는 충고를 담고 있습니다. 한편 과거의 경험이 때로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게 만들 수 있으나 지금까지의 삶 속에서 쌓은 지혜와 따뜻한 마음가짐이 여러분을 다시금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만약 예상치 못한 시련이나 어려움이 다가온다면 신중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재정비할 시간을 가지며 필요하다면 가까운 사람들과 마음의 짐을 나누는 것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의 감정을 한층 더 다스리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적극적으로 주변의 조언과 도움을 받아들이실 때 이번 오월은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천구백사십육 년생 개띠 여러분께서 오월에 접어들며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변화와 도전들은 모든 것이 여러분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힘과 지혜를 통해 극복될 수 있는 기회임을 알려드립니다. 사주학적 해석과 풍수지리의 배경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보다 나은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현재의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변화무쌍한 사건들이 여러분을 찾아올 때마다 차분한 자세로 자신의 삶의 기와 에너지를 집중시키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상황을 충분히 숙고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스스로에게 주어진 소중한 기회를 품고 가족과 이웃, 그리고 주변의 모든 이들과 따뜻한 연결고리를 만들어 가신다면 이번 달은 뜻깊은 의미의 재정비와 다가올 계절을 맞이하는 준비의 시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